리더의 경험이 있으신지?
아, 없습니다.
없습니다.
오케이, 경험무.
알겠습니다.
없어서 하고 싶습니다.
경력 무.
네.
오케이.
하지만 고등학교 때 반장 3년 속했습니다.
3년 고등학교 많이 옛날임.
네, 경력입니다. 제가 만약에 리더를 하게 된다면은 숙소에 있는 가구 제가 10가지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제가 가구집 아들입니다!
아, 가구집 아들.
가구집 아들.
저 궁금했던 거 있는데요.
네.
그 더유닛의 공식 천사잖아요.
네.
근데 진짜 천사 맞나요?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이에요.
사실 이거 의혹들이 많아요.
진짜 사실대로 얘기해 주시죠.
저는 솔직하게 얘기합니다. 저는 솔직히 그 약간 이미지가 좀 많이 좋게 나온 건 사실이에요. 근데 사실 욕도 좋아합니다.
아, 시원하게 한 번만 보여주십시오.
아, 근데 그런 욕이 아니고 바보 멍청이. 약간 이런 정도에서.
유닛 B에서 네, 막내에서 위를 맡게 된 에이스 찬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반갑습니다.
네, 일단 뭐 모자람이 있겠지만 충분히 그걸 메꿀 수 있을 만큼 노력해서 열심히 잘 이끌어
오케이, 모자라다.
모자라다고 인정해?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모자람?
네, 사람이 인정을 하고 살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배웠기 때문에.
궁금한 게 있는데 부모님께서 귤 농사하시잖아요.
네. 아, 네네. 네.
귤 최대 몇 개 먹을 수 있어요? 그딴 걸 질문하면 들어보세요.
이거를
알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들어보세요. 네.
들어보겠습니다.
귤 최대 몇 개 먹을 수 있습니까?
사실 그 이제 컨테이너라고 하죠. 그 귤을 담는 이제 그런 상자를.
네네네네.
네, 약간
네.
아, 네.
그 거기에 이제 귤이 적어도 한 40, 50개 정도 들어가는데 제가 그걸 하루에 다 먹어본 적이 있어요.
4, 50개.
제가 이걸 왜 말했냐?
다 먹은 적이 있다는 거죠? 네.
식탐이 강하고 욕심쟁이다.
오케이.
하기 위해서 야, 사람이 하루에 40개, 50개 먹으면 소변이 노랗게 나와요.
욕심쟁이. 네, 맞습니다. 식탐 강하고 욕심, 네, 맞습니다.
그러면 식탐이 강한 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사람.
감사합니다. 식탐 강한 강희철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식탐이 강한 찬.
네.
자, 저의 리더 공약은 제가 더유닛에서 맡고 있는 역할이 있습니다. 친목왕. 모두와 친하게 지내고 모두와 소통하고 지낼 수 있는 그런 친구이기 때문에 리더가 된다면 옆에서 버팀목이 돼줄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목왕. 과연 친목왕인가 셀카왕인가? 그거를 좀 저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친목왕의 덕목이에요.
원래 리더면 이제 멋짐과 섹시함과 귀여움까지 다 보여줄 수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네.
귀여움 혹시 보여줄 수 있어요?
아, 귀여움은 귀여운 모습 못 본 것 같아요.
네.
그 이제 <laughs> SNS에서 찾아보시면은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실제로 보고 저는 실물로 보고 싶습니다.
리더는 자신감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저는 자신감 있게 저는 못합니다. <laughs> 자신감이 있어야 되잖아요.
대범함.
자신감 있게 귀여운 거 그만하고 싶어요.
높게 삽니다.
자신감 있죠?
대범함 높게 삽니다, 저는.
오케이.
저는 빅스타에서 리더를 맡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건 저가 증명할 수 있는 게 저희가 더유닛 하면서 제가 했던 팀들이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경력 있어요. 경력 있어요. 경력.
와.
그건 인정합니다.
네.
필독 형이면 진짜 저는 되게 어딜 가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눈이 부셨어요. 그래서 들어오다 눈부셔 이러면서 저 너무 찬양하는 것 같아요. 약간 필독교 막 이런 거.
사실 저는 저기 앉아 계신 분을 되게 오래 봤거든요.
오래 봤습니다.
6, 7년 봤는데 제가 <clears throat> 뭔가 자문을 구할 때 되게 많이 연락을 해요. 근데 이게 점점 귀찮아 하더라고요.
<laughs> 오케이.
이게 뭔가 네, 너무 귀찮아 하니까 욕도 해요, 저한테 심지어.
실림. 제가 이게 때로는 또 쓴소리가 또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은. 왜 광석이 형 안 까요? 네? 와, 진짜 너무한다.
아니야, 잠깐만. 너.
키가 몇 센치예요?
근데.